안녕하세요. 네, 김순석 부장입니다. 오늘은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아파트의 모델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84B 타입입니다. 자, 너무 좋죠? 거실 아주 넓게 빠졌습니다. 네, 거실. 네, 이렇게 아주 넓게 주방도 방금 보셨고, 자, 보셨죠? 네, 주방 84 타입에 맞게 저기 보시면, 네, 이렇게 주방에 창문이 있어서 맞동풍으로 이렇게 청결하고 쾌적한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생활권 대표 주거지 입지에 프리미엄의 완성.
자, 이렇게 세탁실도 넓게 빠져 있고요. 자, 84B 타입, 오우, 100 타입과 같은 84B 타입. 자, 아까 보셨죠? 이게 바로 알파룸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알파룸 정말 넓게 빠졌습니다. 84B 타입 거대합니다. 거대해. 직접 와서 보십시오. 네, 화면으로 직접 체험하실 수 없습니다.
658-8000번 658-8000번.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작은 방도 이렇게 크게 나왔습니다. 네, 너무 크게 나왔죠? 네. 작은 방도 이렇게 널찍하게 나왔습니다. 네, 아이들 방으로 딱이죠? 네. 자, 여기 욕실이고요. 욕실 꼼꼼히 보시고요. 이렇게 욕실 보셨고, 자, 너무 잘 나왔습니다.
프리미엄 라이프
84B 타입, 84B 타입 아주 잘 나왔죠? 네, 84B 타입 보셨고, 자, 안방도 다시 한번, 자, 저걸 안 봤네.
상상 그 이상의 입지에 가치를 더한 해링턴 플레이스가 여러분을 찾아옵니다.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드레스룸. 짜잔. 자, 이렇게 드레스룸 크게 나왔습니다. 네. 드레스룸 이렇게 나오고 바로 옆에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욕실. 네. 안방 욕실 넓게 빠졌고요. 자, 안방의 특징적인 부분 바로 이 창문이 이게 있는데, 창문 옆에 이렇게 유상 옵션으로다가 붙박이장을 이렇게 딱 설치했습니다. 아주 잘 나왔죠? 네. 해링턴 진사 플레이스의 특징적인 부분을 딱 제가 두 가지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알파룸, 바로 이 알파룸 멋지지 않습니까?
가치 플러스 안심 교육 환경.
남자들의 아지트, 남자들의 로망 공간입니다.
단지 인근에 원어민과 함께하는 영어 선생님 프로그램을 운영 중인 양지초등학교, 양진중학교,
네. 자, 이곳에서 멋지게 하나 꾸미시면 정말 남자분들 게임방도 하실 수 있고, 서재하실 수 있고, 영화관도 하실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용죽지구 학원가, 평택대학교 등 우수한 교육 환경을 안심하고 누릴 수 있습니다.
단 시간이 지나시면서 힘이나 이 또 위력, 또 순위에서 밀리지 마시고 절대로 유지하시길 바라시면서 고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치 플러스 원스톱 마트, 경기남부권 최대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안성, 이마트 트레이더스, 다양한 쇼핑, 문화시설을 원스톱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아내분들에게 옷방으로 뺏기지 않으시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네, 네, 제가 살면서 경험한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단지와 인접한 마트키를 비롯한 용죽지, 용이지구 등 주민생활시설들을 보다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옷방으로 바로 뺏기지요. 네, 뺏기지 마십시오. 네. 자, 해링턴 진사 플레이스 또 하나 특징이 바로 입지, 교통입니다. 입지는 평택대학교 바로 앞입니다. 평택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안성 땅이지만 그 경계, 평택과 안성이 바로 중간 경계, 딱 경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을 360도 삥 돌아보시면 거의 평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평택이고요. 그리고 경부고속도로 안성 IC가 바로 앞에 있고요. 차로 5분 거리입니다. 스타필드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스타필드도 차로 한 3분 거리, 도보로는 제걸음으로 8분 거리입니다. 스타필드 안성이. 그리고 평택역도 가깝게 가실 수 있고요. 지제역도 가실 수 있고, 중요한 거는 동부고속화도로입니다. 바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바로 이 동부고속화도로입니다.
플러스 5
동부고속화도로 이 하나가 엄청난 파급 효과를 일으키고 진사 해링턴 플레이스 이 아파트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단지 옆에 광역버스 정류장이 위치하여 대중교통으로 서울, 수도권 이동이 편리하며 안성 IC를 통해 경부고속도로의
동부고속화도로, 네, 바로 이쪽 앞에서, 단지 앞에서 시작하는데요. 시작해서 브레인시티를 지나서 송탄 지나서 오산까지 가는 겁니다.
고속도로
신호등이 없는 6차선 도로고요.
안성까지
중간에 나들목만 있는 그런 고속화 도로, 동부고속화도로 하나가
평택 서울 세종간 교통호재도 기대됩니다.
바로 브레인시티까지 빨리 갈 수 있다는 건데요.
단지 플러스 6 평면 설계
브레인시티 안에 아주대병원을 여기에서 10분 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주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설계되어 알파룸 설계와 밝은 실거주 편의성을 높였으며 환기와 채광을 확보할 수 있는 구조가 적용되어 쾌적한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브레인시티 내에 있는 대광 모하엘가 최근에 분양이 완료됐죠. 거기 분양가가 5억 5천이 넘어가서 중도금 무이자가 아닌 후불제이기 때문에 거의 6억 가까이 되는, 이것저것 포함 6억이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아파트인데 84A 타입 기준입니다.
단지 플러스 7 자연환경.
네.
진사지구는 약 100제곱미터 규모의 공원부지 조성이 예정되어 있으며 소사지 공원, 역사유적공원,
여기 진사해링턴은 4억대입니다. 네, 4억대 아파트고요. 그런 효율적인 면이 있고요. 또 그쪽과 그 브레인시티와 버금가는 그런 가치를 형성할 수 있는 아파트.
배다리 생태공원 등 쾌적한 자연환경을 갖추고 있어 힐링 여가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미래에 동부고속화도로가 개통이 되는 내년 이후가 되면 여기 진사해링턴 안의 가치는 그쪽 브레인시티와 거의 버금가는 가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하게 되지요. 네, 동부고속화도로 아주 중요한 도로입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평택 안성 지역에서 또 유명하죠. 예, 벌써 벨트가 형성될 정도로 6개 단지가 있습니다. 지금 해링턴 진사가 6개, 여섯 번째인데요. 평택에 4개, 안성에 2개, 이렇게 안성은 공도 쪽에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해링턴 진사 플레이스가 지금 현재 분양 중인데 정말 빨리 오셔야 돼요. 74 타입 같은 경우는 아주 넓게 나왔거든요. 정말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빠르게 오시고요. 84B 타입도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정말 빨리 오셔야 됩니다. 모델하우스 방문은 담당자 예약제이기 때문에요. 이 모델하우스 직속 직원과 연결하신 다음에 방문 예약을 잡아야 하고요. 자녀 좋은 동호수는 직속 직원을 통해 체크할 수 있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김순석 부장이었습니다. 미리 연결하시고 오셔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